젠장, 잠시도 쉴 시간이 없군. 우린 둘 다 독일로 가게 됐네. 난 베를린으로 가네. 그곳에서 최후의 공격 작전을 수립할 거야. 로마노프는 바보가 아니야. 독일에 대한 공세가 심해졌어. 주요 표적은 아인슈타인 박사의 실험실이 있는 검은 숲인 것 같아. 독일 친구들과 협조해서 놈들이 실험실 근방에 얼씬도 못하게 하게나. 아인슈타인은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카드야. 그를 잃을 순 없어. Auf Wiedersehen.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아주 재밌는 것이 있다네, 사령관. 에, 미라지 탱크라고 하는데 표적으로 삼는 어떤 유기물과도 정확히 똑같은 모습을 할 수 있는 근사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하, 자, 보게나. 자, 잘 봐. 보았지?
출동 준비 완료.
근사하지 않은가?
속도 양호.
<laughs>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이동 개시. 점호. 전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점호. 전진. 자, 가자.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훈련 중.
유닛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분사기 점화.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연료 분사기 점화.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유닛 Reporting. 점호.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새로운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예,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연료 준비 완료. 완료.
건설 완료.
Yes, 전진. 전진. 좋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격. 전진. 전진.
건설 완료.
준비. 출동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수리 중.
점호 사조 경계 설정.
유닛 진격 완료. 발사구역 접근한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잘 보입니다.
출격!
공중 이동 개시. Yes, sir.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진격. 공격 준비 완료.
수리 중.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일병 알겠습니다. Unit reporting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일병 사주 경계 철저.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어디로 갈까요? 완료.
유닛 손실.
속도 양호. 네, 이동합니다. 공격 개시. 진격. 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속도 양호.
건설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대기. 건물이 팔립니다. 건설 완료. 카카, 첩보 위성을 만들어 띄운다면 전체 전투 지역을 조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이건 나밖에 못해.
이 위치에는 자원이 부족합니다. 광물 정화기를 건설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최대한 많은 크레딧을 얻어낼 수 있을 테니까요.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잘 보입니다.
로켓 분사.
건물이 팔립니다. 훈련 중. 건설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날아볼까? 천천히 가볼까?
건설합니다.
이 버튼은 뭐라는 거요?
네 집 자식이야.
보조 컨트롤은 만지지 마십시오, 교수님.
수영이나 하자고. 수영이나 하자고.
사령관 각하께 중요한 사건 알려주니까요.
점화. 그럼 날아볼까? 분사기 점화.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엔지니어링. 지금 갑니다. 정렬합니다. 출격. 명령만 내리. 수영이나 하자고. 선물 받으세요.
건설합니다.
선물 받으세요. 수영이나 하자고. 이거 너무 쉬운데. 잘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이동. 네이비실. 엄호를 부탁해. 잘 보입니다. 그럼 날아볼까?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Yes, sir. 좋습니다.
건설 완료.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건 나밖에 못해.
이동.
다 준비돼 있다고요. 네이비실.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네 집 자식이야. 엄호를 부탁해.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수영이나 하자고. 수영이나 하자고.
건설합니다.
연료 준비 완료.
새 집합지 지정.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위치 확보. 준비 완료. 확보.
유닛 생산 완료.
네이비실. 야호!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엔지니어링.
Unit reporting. 위치 확보. 좋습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지금 갑니다.
Yes, sir. 좋습니다. 속도 양호. Unit reporting. 전진. 전진. 속도 양호. 진격. 유닛 준비 완료. 진격.
할 수 있음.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사령관 조심하시오. 놈들이 저기 있어.
교수님, 부디 이 채널에서 떨어져 계셔주세요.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사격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사격 준비 완료. 속도 양호. 좋습니다.
속도 양호. 접근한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엔지니어링 분석 중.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전진! 전진! 좋습니다. 예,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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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속도 양호. 진격! 위치 확보. 돌격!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좋습니다. 준비 완료. 전진! 전진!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훈련 중.
출동 준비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그럼, 그럼 날아볼까? 날아볼까?
유닛 준비 완료. 전진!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전진! 전진! 위치 확보. 유닛 좋습니다. 준비 완료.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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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로켓 보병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전원 천천히 가볼까?
건설합니다. 훈련 중.
이건 나밖에 못해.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로켓 보병 전원 완료.
보시오, 사령관. 저기요, 저기.
출동 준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교수님, 사령관도 이 장면을 보고 계실 겁니다.
임무를 주십시오.
건설 완료.
자, 어디로 갈까요?
Yes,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전진, 진격. 네, 이동합니다. 속도 양호, 속도 양호. 공격 개시. 발사구역 확인.
로켓 준비 완료. 출동 완료. 공중 분사기 점화, 분사기 점화.
유닛 생산 완료.
당신도 이걸 봐야 하는데, 사령관.
교수님, 한 번 더 컨트롤을 만지신다면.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좋습니다.
임무를 주십시오. 현장 완료. 엄폐 중입니다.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일병 전진! 임무를 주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공중수송 준비 완료. 시계 확보. 공중수송 준비 완료. 임무를 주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블랙호크 reporting. 시계 확보. 블랙호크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시계 확보. 기동 개시. 예, 알겠습니다. 엄폐 중입니다. Yes, sir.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출동합니다.
건물 침투, 자금 탈취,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임무를 주십시오.
건물 침투, 신기술 획득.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전진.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진격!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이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전진! 전진! 돌격! Yes, sir! 발사구역 확인. 전진! 공격 개시! 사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유닛 손실.
공격 개시! 사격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좋습니다. 접근한다. 사격 준비 완료. 공격!
유닛 생산 완료.
사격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공격 개시!
유닛 승진.
네, 이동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유닛 리포트 이동합니다. 속도 양호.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발사구역 확인. 유닛 준비 완료. 돌격! 사격 준비 어디로 갈까요? 양호. 돌격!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속도 양호. 돌격! 돌격! 좋습니다. 전진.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진격 완료. 전진 출동 준비 완료. 완료. 위치 확보. 확인.
유닛 승진.
위치 확보. 돌격! 속도 양호.
유닛 손실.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발사구역 확인. 돌격! 돌격!
유닛 손실.
유닛 reporting. 네, 이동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사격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전진, 전진. 속도 양호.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유닛 전진. 사격 준비 완료. 속도 양호. 돌격!
유닛 손실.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네, 유닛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위치 확보. 속도 양호. 접근한다. 사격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진격.
유닛 승진.
위치 확보. 네, 예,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발사구역 확인.
유닛 손실.
완료.
유닛 승진. 미션 성공.